안녕하세요. 지금 목포는 비가 이렇게 계속 내리고 있어요. 장마가 벌써 시작했나요? 자, 오늘 안강망 어선들 또 자망 어선들 생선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 짝도 자, 오늘도 전체적으로 보시면 갈치입니다. 아하, 미안. 황석어예요. 황석어 다음으로 병어예요. 그 다음 밴댕이입니다. 딱 보시면. 자, 오늘은 음력 5월 16일 물때는 7물때입니다. 이제 사리물때 시작하는 거예요. 연안 소형어선 8척 940상자, 그리고 안강망어선 18척 3,965상자, 자망 4척, 병어 90상자, 병어 130마리, 잡어 54상자입니다. 자, 이쪽으로 가볼게요. 이쪽도 그래도 이쪽은 황석어보다는 갈치가 조금 보여요. 많이 있지 않습니다. 요즘 많이 안 잡혀요. 병어, 그 다음에 다 황석어네요. 그죠? 자, 여기 그 안강망이 잡은 황석어는 하루 이틀 된 겁니다. 좀 꼭 참고하십시오. 알이 지금 뭐 차있고 덜 차, 많이 차있고 덜 차있고 막 차이점이 있고요. 병어, 황석어, 밴댕이. 자, 오늘 전체적인 어종은 병어, 아, 아니다. 황석어, 병어, 밴댕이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잡어는 뭐 백조기, 갑오징어, 간재미 소량이고요. 자, 여기까지가 안강망 어선입니다. 그리고 자망어선, 자, 민어고요. 그 다음에 옆에는 밴댕이, 병어, 그 다음에 이쪽도 민어, 간재미, 서대 우럭 잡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두 척은 병어입니다. 자, 비가 계속 내리고 있네요. 운전하실 때 조심하시고요. 아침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